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2년 9월 6일 화요일 현재 오후 2시 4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함양군 안의면 봉산리에 있는 부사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농장은 제가 지난주에 여기 농장 대표님께서 홍로에 원래 탄저가 좀 있었고 홍로는 뭐 마무리가 다 됐고 부사에 이제 홍로 옆에 있어서 조금 걱정이 된다 하셔서 저희들 자재 어디에나 세트 제가 공급해서 지금 하루 간격으로 3번 살포하고 지금 오늘 농장 상황이 어떤지 둘러보러 왔습니다. 방금 제가 둘러보니까 이 농장은 지금 요런 거는 그냥 뭐가 찍힌 것 같고요. 여기 복숭아 심식나방이 피해가 조금 있어서 지금 밑에 사과를 조금 따내려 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대표님께서 이제 벌레 이름을 정확하게는 모르고 이제 야도충이라고 명명한, 저도 이제 그게 굉장히 궁금한, 뭔가 노린재나 뭐 나비나 벌이나 뭔가가 사과 표면에 찔러 가지고 그 상처를 통해서 지금 균이 감염된 형태가 여기도 이제 제가 방금 둘러보니까 몇 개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일반적인 사과 농가들은 다 그거를 탄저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, 어쨌든 뭐 충의 이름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충이 그 찔러서 그 상처를 통해서 이제 균이 감염되는, 뭐 때에 따라서는 탄저병이나 아니면은 부패균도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방금도 저희들이 사과를 이렇게 잘라 보니까 방금 자른 거 2개 정도는 이제 부패균이 있는 걸로 그렇게 저희들이 판단하고 있습니다. 오늘 여기는 뭐 다행히 우리 대표님 걱정하시는 탄저병균은 뭐 아직까지는 크게는 안 보이고, 저희 자재를 50백 치료 개념으로 3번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탄저병균이 뭐 크게 병반이 보이지 않는 거 봐서는 아직까지는 살균 쪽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은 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안 되겠느냐 싶은 생각도 들고, 대신에 오늘 같이 둘러보니까 복숭아 심식나방이 중심이 돼 가지고 벌레 피해가 의외로 이제 좀 많이 보입니다. 지금 농사는 뭐 잘 지으셨는데 보니까 저 과신곰팡이 증상도 좀 있고 충 피해도 좀 있어서 뭐 내년에는 <laughs> 당연히 이제 더 신경을 많이 써 주시겠지만은 어쨌든 올해 제가 다녀보면 복숭아 심식나방 피해가 많은 지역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사후 관리도 뭐 이쪽에도 조금 관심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있는 농장입니다. 오늘은 안의면 봉산리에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